장난 아닌데? 나 이제 취미생활 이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 제가 온 곳은요, 명동입니다. 아, 제가 항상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음식들을 많이 먹어봤다면 요즘 또 핫한, 네, 인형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 제 주변에도 인형 뽑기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은 제가 과연 얼마나 많은 인형을 뽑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인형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무슨 근데 공주방처럼 다 핑크로 되어 있네?
민경님 여기 포토존인데요.
아, 진짜?
네. 민경 공주님.
어, 들어가.
네.
자, 아니 일 층에는 이제 돌려서 뽑는 것들이 많았다면 여기는 인형 뽑기 집게로 하는 데네. 어, 나 짠 거 뽑아줘.
오늘
아, 내가 뽑아야 된다고?
오늘 저희 뽑아주셔야 합니다.
근데 내가 처음 해봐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마-, 조작을 잘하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그래서 저희가 인형 뽑기 꿀팁들도 가지고 왔어요.
나도 몇 개는 알아.
오!
집게가 너무 힘이 없으면은 안 된다 그랬고, 또 무슨 아크릴판에 뭔가 이게 닿으면 안 된다 그랬고, 방법이 다 여러 개가 있던데? 자존심 상하네. 자, 처음에 나 우리 조카를 위해서 쿠로미 한번 뽑아볼게.
결제 중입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처음이니까 한번 해볼까?
오! 머리가 큰 애들은 몸을 들으라고 했어요. 오! 오! 아! 오! 오! 우와, 다 반짝반짝거려요. 오! 와!
봤어요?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어. 아,
와!
이모 하나 뽑았다.
세 번 만에.
저기 한 번만 잡아주시면 안 돼요?
아, 어떻게 짱구 나 줘요. 와!
민경님 어때요? 도파민이 좀 나오시나요?
장난 아닌데? 나 이제 취미생활 이걸 것 같은데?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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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갖고 싶어? 이거 갖고 싶어?
와! 네. 와!
세 번만 뽑아보자, 미피.
네. 어, 어, 어,
요거 잡으면 되겠네. 끈. 끈 잡으면 되겠는데?
어? 아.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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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때문에, 택 때문에 지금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아, 얘 때문에 안 돼. 아.
아.
작가님 실패. 죄송해요. 패스. 자, 다음은 어디요?
저 저거 체리키티요. 체리.
체리키티?
와!
자, 너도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거야.
네, 민경님 믿습니다. 인형 뽑기는 멀리 있는 게 잘 잡힌대요.
잘 잡,
진짜로?
네.
가까이 있는 건 힘이 없대요, 손에.
어? 어? 아.
얘? 얘 잡을까?
아니, 아니요. 뒤에 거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얘, 얘.
네. 오! 오! 오!
이거 얘 그냥 하면 눌려져요.
이렇게?
네.
오! 확실해요?
확실해. 마지막 기회거든.
그냥 아니면 그냥 저
일수 오백 개 뽑아.
마지막 기회거든?
아니면 그냥 여기를 조금 드는, 들어서 떨어뜨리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지금.
사이에 두고 이렇게 하나 보네. 좀 더 오른쪽. 아니, 오른쪽.
해?
아! 어!
봐봐. 이게 지금 여기 그게 걸렸다니까. 종이가 걸렸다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중독이구만.
어? 어? 어?
이거 안 된다니까.
고리, 고리.
고리가 지금 걸렸어.
세상 진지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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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봤지? 봤지? 옆에 있는 걸 움직여서 그게 떨어지게끔 만들었지.
와! 와! 생각보다 너무 잘 뽑으신다.
아, 또 어디 가볼까?
저는 얘로 쿠로미.
예? 쿠루미?
우와.
아, 요거, 이거, 이거 잡으면 안 돼.
와! 완전 고수인데요?
어, 밀려, 밀릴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땡, 땡겨요, 땡겨요. 어, 앞으로 가지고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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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어! 어!
어, 어?
왕고수, 왕고수.
민경님.
아,
아.
아니, 하나씩은 꼭 뽑으시는 것 같아.
아 작가님 못 먹었어. 작가님 것만. 맞아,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작가님 뭐?
저는 저 개구리.
왜 꼭 이런 거 좋아해 계속? 어?
아, 왜 내가 먹지? 어? 어? 아. 어, 어? 어, 잘 지으신 것 같아.
어! 다리를 들어서 뒤집어서.
다리를 들 수가 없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아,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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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니면 여기서 머리 누르기.
어, 어, 될 것 같아.
머리 누르기, 머리 누르기.
머리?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오른쪽으로. 어? 어? 어?
아! 안 된다니까. 안 돼, 안 돼.
겨드랑이 쪽에 걸리게 하라는데. 겨드랑이.
겨드랑이.
근데 아크릴판이 있으면 오히려 안 되는데?
어, 뭔가? 어? 뭔가? 제 것만, 제 것만 이럽니다. 마지막 한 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힘이 없어, 다리가. 하늘하늘거리니까 차라리 저런 건 머리가 나을 수도 있어. 얘 한번 해볼까?
어, 걔 너무 귀여워요.
아, 무겁다, 무겁다.
이거 봐.
아, 힘이 없다.
안 돼, 어렵다.
민경님 아니면은 이 새우짱구 작은 걸로 시도해보는 거 어떠세요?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하자. 얘로 하자.
땅가! 아, 큰 인형 뽑고 싶은데 큰 인형은 쉽지가 않네.
작가님 이거 가지고 싶다고 합니다.
작가님한테 안 돼가지고. 아이. 아, 요게 약간 낚시하는 것처럼 챔질하는 느낌이 있네요. 에? 와, 신난다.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재도전? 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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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러서 넘기기.
아. 아, 이건 힘들다.
오, 잘 잡은 것 같아요. 잘 잡은 것 같아요.
아, 열받네. 더 질러봐? 질러? 질러? 아, 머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좋았어. 용기가 생기는데?
오, 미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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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잘못 잡았다.
오, 오, 오,
아씨, 천 원만 더 할까?
오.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그러니까 그 걔도 귀여워. 어?
햄버거 먹고 싶다고?
먹고 싶습니다. 먹고 싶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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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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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어떡해!
오! 아! 어! 그럼 제 돈으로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네?
예.
아! 어? 어? 어?
와!
제가 한다고 했는데!
자, 오늘의 우리 인형 뽑기들 진열해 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거예요. 실장님 뽑아주신 거예요. 짜잔! <laughs> 제가 뽑은 것들입니다. <laughs> 자, 쿠루미, 다운이,
와!
작가님,
예, 감사합니다.
흰둥이,
우와!
자, 키티까지. 자, 요것들은 제 조카들에게 넘기겠습니다. 아, 저는 사실 인형 뽑기 처음이거든요. 아, 될 듯 말 듯 하니까 이게 굉장히 이게 사람의 승부욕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막 이렇게 자극시키는. 어우, 근데 너무 전 재밌었는데요. <laughs> 자, 제가 너무 재밌게 즐기긴 했지만 여러분 이렇게 약간 너무 빠져가지고 집중해서 너무 많은 걸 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여유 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